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영맨트럭의 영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 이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추운 날씨에 맞게 이제 프리마 컨테이너 냉동 탑차를 가져와 봤고요. 이제 영하 15도나 20도 사이 그런 이제 냉동짐, 완전한 냉동짐을 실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차량을 또 들고 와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8년식의 19년 각자 모델이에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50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 ZF 오토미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 안에는 이제 서브 냉동기 한 개랑 메인 냉동기가 하나, 이제 냉동기가 두 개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향온 향습기까지 장착되어 있는 아주 그냥 냉동짐 싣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매매하는 금액은 7,200만 원에 이제 부가세 별도로 매매 중에 있습니다. 이제 차량을 전체 다 보여드릴 건데, 뭐 실내에는 4채널 블랙박스라든지 뭐 영업용 화물차로 쓰이던 차량을 또 매입을 해왔기 때문에 뭐 영업용 화물차에 필요한 것들은 웬만한 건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주행거리가 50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2018년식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차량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하부 상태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이 차량 말고도 다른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차량 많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나 구글에 영맨트럭 검색하시면 이제 실매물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연락 주셔도 좋고, 유튜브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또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으며, 이제 컨테이너 냉동탑 전체적인 컨디션 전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헤드 도색은 또 별도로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컨테이너 탑 자체를 도색을 다시 한번 진행하면서 이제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 놓고 이제 또 새로운 차주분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조수석 쪽에 이렇게 또 넓은 문 한 짝이 달려 있고, 당연히 냉동 문이죠. 단열이 잘 되어 있는 냉동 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앞타이어 마모 상태는 현재 한 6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고, 하부 상태도 이제 부식 없이, 부식이 어느 정도 있지만 되게 양호한 편에 속하죠. 그래서 부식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마모 상태도 현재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압축이에요. 압축. 무게가 아무래도 하중이 많이 받으니까 가벼운 축 달린 차량에 이제 컨테이너 냉동 탑을 올려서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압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차량 냉동탑 내부를 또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냉동탑의 내부고요. 서브 냉동기 한 개랑 메인 냉동기 한 개 해서 이제 두 개가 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 향온 향습기까지 장착되어 있는 뭐 냉동탑 중에서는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닥에 조류된 스케이트까지 깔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탑 길이가 7m 30 정도 나오고 높이가 2m 36, 폭이 2m 36 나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주행거리는 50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엔진 경고등이라든지 뭐 요소수 체크 등 일체 들어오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 지금 냉동기를 틀어놓은 지 한 20분 정도 지났는데요. 지금 영하 16도까지 떨어졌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냉동기도 한 개 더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제 스위치 두 개가 별도로 있고, 온도 기록계라든지 그리고 항온양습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뭐 정품 내비게이션은 당연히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ZF 오토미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에는 뭐 평판 시트가 깔려있지 않고 싸제 에어컨도 없는데 이제 무시동 히터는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무시동 히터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량 사고도 한 건 있었지만은 50만원짜리 이제 가액 한 개 잡혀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거의 무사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상으로 이제 컨테이너 냉동 탑차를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컨테이너 냉동 탑차가 전국에 많이 있지도 않은 매물일 뿐더러 이제 냉동탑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제 중고차를 많이 찾으시는데, 이제 컨테이너 냉동탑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보시고 차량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